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일주일 시작 정말 기분 좋게 시작하시라고 날씨마저도 굉장히 시원하니 좋은 그런 날이었어요. 그야말로 찬란한 봄 햇살이 쏟아지는 그런 날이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이번 한 주도 정말 모두 즐겁고 행복한 일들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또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은 가격 안내 영상 10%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일본 정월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오리지널 일본 정월 아이들. 일본 정월 같은 경우는 머리 하나에도 6,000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군생 아이들 같은 경우는 가격이 굉장히 거만한 그런 다육이 중에 또 하나예요. 이렇게 얼굴이 4, 5두 이상 되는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보통 2, 3만원 이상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2,000원에서요. 또 10% 할인해서 판매 가격 10,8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이 일본 정월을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굉장히 맑고 투명한 입장이 매력이라면 매력인 그런 아이죠. 정월이라는 이름이 왜 붙었는지 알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맑고 투명한 입장을 지닌 일본 정월 오리지널 아이, 그것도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2,000원에서요. 할인된 가격 10,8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일본 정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요. 판매 가격 10,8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일본 정월이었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군생 묵혀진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4, 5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묵둥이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10% 할인해서 오늘은 9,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굉장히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사랑스럽고 고급스럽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묵둥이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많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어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로젯이 꽃같이 예쁜 아이라서 합식을 해서 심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이렇게 합식하실 필요 없이 한 몸으로 구성된 군생 아이를 한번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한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군생 판매 가격 9,000원입니다. 탑핑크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판매 가격 14,000원에서 오늘은 또 10% 할인해서요. 12,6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탑핑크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그야말로 정말 핑크핑크한 물듬이 사랑스럽게 올라오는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인데요. 이 탑핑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머리 하나에도 판매 가격이 10,000원 정도 하는, 아직까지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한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더군다나 이런 자연군생은 아직까지 시중에 유통이 되지 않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 탑핑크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4,000원에서요. 또 10% 할인해서 12,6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8에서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로젯이 그야말로 장미꽃같이 예쁜 그런 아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장미꽃 같은 로젯과 핑크핑크한 물듬이 사랑스럽게 예쁜 탑핑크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12,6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바이올렛퀸 변이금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야말로 아가들이 수도 헤아릴 수 없이 열심히 나오고 있는 바이올렛퀸 변이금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가격 10,000원에서요. 오늘 또 10% 할인해서 9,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입장 하나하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변이금이 정말 예쁘게 잘 들어가 있는 아이들인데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로젯이 꽃처럼 예쁘면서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보라빛 물듬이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이렇게 너무나 예쁜 바이올렛퀸 변이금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오늘 날개다육에서는 10% 할인해서 9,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정말 많아서 가성비 최고의 가격이 아닐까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이올렛퀸 변이금 자연군생 아이들 얼굴이 굉장히 많아서 이 아이 아가들이 다 컸을 때쯤이면 정말 멋진 대품 군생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변이금 자연군생 아이들 9,000원으로 할인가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스틸하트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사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스틸하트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환엽 스타일 로젯이 굉장히 멋스럽게 예쁜 아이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굉장히 많은 스틸하트 자연군생 사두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가격 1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너무나 예쁜 스틸하트 사두 이상 한 몸 자연군생 아이들, 스틸하트 사두 이상 이렇게 어떤 다육이를 떠나서 스틸하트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다육이들이 사두 이상 이렇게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정말 흔치 않죠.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이 스틸하트 자연군생 아이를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스틸하트였습니다. 링클마리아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판매 가격 오늘 15,000원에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입장 하나하나 주름이 정말 완벽하게 잘 들어가 있는 링클마리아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입니다. 입장의 주름도 굉장히 완벽하지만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링클마리아 가격이 굉장히 많이 착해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런 자연군생 아이들 시중가 굉장히 고가로 판매가 되고 있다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거의 농장가도 안 되는 가격에 요 링클 마리아 3두 한몸 군생아이, 그것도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링클 마리아 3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5,000원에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멀로 자연 쌍두 묵둥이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로제타 아주 예쁘게 잘생긴 멀로 묵둥이 자연 쌍두 아이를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네요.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딱 3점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11에서 12cm 정도로 굉장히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멀로 자연 쌍두 오랜 묵둥이 아이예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오렌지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듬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 멀로 자연 쌍두 오랜 묵둥이 아이 중대품 정도 사이즈 아이를 오늘은 판매 가격 8,000원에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아리엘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살짝 철화인 것 같으면서도 쌩얼인 것 같은 3두 한몸 군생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밑에 역시 마찬가지로 철화인 것처럼 쌩얼인 것 같은 그런 아이가 달려있는 자연군생 아이인데요. 수량은 딱 두 점뿐이네요. 판매 가격 18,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철화가 되어도 좋고 쌩얼이 되어도 좋고 어떻게든 연결이 된다고 한다면 정말 멋진 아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 아이 역시 이렇게 멋진 쌩얼과 함께 요 밑에 달려있는 아이가 철화가 되어도 좋고요. 쌩얼이 되어도 역시 멋지지 않을까 싶어요. 판매 가격 18,000원 할 수 있도록 준비된 아리엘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수량은 딱 보시는 것처럼 딱 두 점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리엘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원종 패러독스라는 아이들입니다. 정말 흔치 않은 귀하고 귀한 아이들 중 하나인데요. 오늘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3, 4두 한 몸으로 구성된 원종 패러독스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10% 할인해서 9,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보내드려 볼게요. 원종 패러독스 자체가 농사를 짓는 농가가 흔치 않기 때문에 정말 귀한 다육이 중에 또 귀한 다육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동글동글한 잎장과 수형이 굉장히 예쁘게 생긴 아이고요. 또 목대도 잘 형성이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목대가 있는 조금 있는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면 정말 멋스러운 하나의 작품처럼 클 수 있는 아이죠. 살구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드는 동글동글한 잎장이 예쁜 원종 패러독스 흔치 않은 아이, 오늘은 9,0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3, 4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 소개시켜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나무지게 묵혀진 토스카넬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정말 멋진 토스카넬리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6,000원에서요. 오늘은 10% 할인해서 5,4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토스카넬리는 오래 묵혀져야만 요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이즈도 좋고 입장수 많고 로제 정말 촘촘하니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 토스카넬리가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다고는 하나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아직까지도 10,000원 이상 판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을 만큼 아직 그래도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9cm 정도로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너무나 예쁜 토스카넬리 묵둥이 아이들 오늘 5,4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레드 파우더 묵둥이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야말로 얼큰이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사랑스럽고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죠. 영상에 담긴 모습도 예쁘지만 실물이 훨씬 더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드 파우더가 묵혀지면 뽀얀 분가루와 함께 정말 사랑스러운 핑크빛 물듬이 너무나 예쁘고 고급스러운 아이인데요. 이렇게까지 또 묵혀지려면 시간이 또 굉장히 오래 걸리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실 수 있는 레드 파우더는 대략 사이즈가 9에서 10cm 정도 확인되는 얼큰이 사이즈인데요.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또 9,000원까지 할인해서 오늘은 보내드립니다. 레드 파우더 얼큰이 사이즈 9,000원입니다. 몽환여왕 3, 4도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6,000원에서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 몽환여왕 자연군생 아이를 5,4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몽환여왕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정말 몽환적인 느낌으로 물이 예쁘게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름만큼이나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물듬을 자랑하는 몽환여왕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할인가 5,400원에 준비했습니다. 몽환여왕이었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는 멀로 철화입니다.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쌩얼이 이렇게 4개 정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쪽으로 철화가 정말 잘 엮인 묵둥이 멀로 철화 판매 가격 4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예쁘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13cm 정도, 13에서 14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철화 쌩얼이 3개, 4개 정도, 이렇게 4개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철화 엮임 잘 엮인 멀로 철화 묵둥이 아이 사이즈 좋은 아이를 오늘 4만원에 준비했습니다. 멀로 철화였습니다.
영상 속 이 아이들은 레드코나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맑고 투명한 입장을 지닌 아이들인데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로젯을 형성하면서 창과 국민이의 중간 정도 특성을 가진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로젯이 묵혀지면 가운데로 연꽃처럼 모아지면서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요. 한때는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던 그런 아이들이었는데 요즘은 가격도 좀 많이 착해진 것 같더라고요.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 오늘 10%또 할인해서 6,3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로젯이 너무나 반듯하게 예뻐서 자꾸만 눈이 가는, 이렇게 보시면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게 예뻐서 자꾸만 눈이 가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레드코나 판매 가격 6,300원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멜리오다스 소개시켜드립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오묘한 보랏빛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사랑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이 굉장히 고급진 느낌의 까망 시리즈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까망 시리즈 중에 이 멜리오다스가 가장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좋고요. 꽃같이 예쁜 로젯을 지닌 멜리오다스 시중가 대비 저렴한 가격 7,000원에서요. 또 10% 할인해서 6,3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아주 완벽하게 잘생긴 멜리오다스 할인가 6,300원에 만나보세요. 몽실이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너무나 예쁘게 완벽하게 잘생긴 몽실이 3두 한 몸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이 몽실이 같은 경우는 자연 쌍두 아이들도 15,000원 이상 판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런 자연군생 3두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몽실이 자연군생은 시중가가 거의 3, 4만 원 이상 할 정도로 거만한 몸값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시중가 대비 반값에 요 몽실이 귀한 자연군생 아이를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 로젯도 꽃같이 예쁜 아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묵혀지면서 정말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꽃보다 더 예쁜 물듬을 자랑하는 몽실이 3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 판매 가격 15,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귀하고 귀한 아이들이죠. 알바니라는 아이들입니다. 아직까지도 몸값이 조금 나가는 거만한 아이들이에요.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보통 15,000원 이상 시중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입고가 되었습니다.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알바니 오늘은 또 할인해서요 10,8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뒷 입장부터 이렇게 피멍이 들듯이 정말 섹시하게 치명적인 물듬을 자랑하는 굉장히 독특한 매력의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좋습니다. 사이즈가 아직까지도 대략 7에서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알바니, 꽃 같은 로젯을 지녔지만 물드는 모습은 정말 빨갛게 섹시한 치명적인 물듦을 자랑하는 알바니, 오늘 요 제법 몸값 나가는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할인가 10,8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알바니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라 할 수 있는 퀸비즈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밑에 있는 아가까지 해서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퀸비즈 아이를 판매 가격 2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퀸비즈가 요 얼굴 하나에도 보통 3만원 이상 하는 고급진 아이 중에 하나인데요. 요런 자연군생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2만원에 만나실 수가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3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퀸비즈는 원종 마리아의 교배종인 도감 마리아의 교배종인 아이예요. 도감 마리아가 얼마나 예쁘고 고급진지는 뭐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다 아실 만큼 명품 중에 명품인데요. 도감 마리아의 교배종이다 보니 몸값 좀 나가는 퀸비즈 흔치 않은 다육이를 요 자연군생 아이를 2만원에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요. 또 옆으로 보시는 아이 다크오팔 자연쌍두 오랜 묵둥이 아이예요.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뽀얀 분가루가 오묘하게 올라오고 있는 다크오팔 묵둥이 사이즈 큼지막한 아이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묵혀져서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그야말로 굉장히 멋진 로젯을 형성해가고 있는 다크오팔 자연 쌍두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미스진 오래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8,000원에서요. 오늘은 또 10% 할인해서 7,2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묵혀지는 모습이 흡사 후레뉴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묵혀지면 후레뉴라든가 멀로보다 훨씬 더 예쁘고 사랑스러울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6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는 미스진 오랜 묵둥이 아이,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7,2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보랏빛 물듬이 사랑스럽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미스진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오리지널 마돈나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굉장히 멋진 로젯을 지니고 있는 오리지널 마돈나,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오늘은 10% 할인해서 9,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빨갛게 물이 들면서 그야말로 바디에 빛이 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9cm 정도로 가격 대비 얼큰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마돈나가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아직까지도 시중가가 15,000원, 20,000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을 만큼 제법 몸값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이 마돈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9,000원까지 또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마돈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빠르게 더워지고 있어요. 이런 때 다육이 무름병 오지 않도록 정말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